안녕하세요. 이번 학습에서는 평면이라는 공간적 관점으로 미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습을 통해 평면 미술의 재료 기법과 표현의 특징을 알 수 있으며 미술품 조사 분석을 할 때 평면 미술의 조형적 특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평면은 이 차원의 평평한 표면을 말합니다. 평면 미술은 이 차원의 평면에 점, 선, 면, 형, 색, 질감, 명암 등의 조형 요소를 통일, 변화, 조화, 율동, 비례, 균형, 대비 등의 조형 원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평면 미술은 재료와 기법에 따라 크게 회화, 드로잉, 판화, 사진, 한국화, 서예, 디자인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미술관의 소장품 카테고리를 보면 보통 이 기준에 의해 미술품을 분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표적인 평면 미술의 종류를 살펴볼까요? 먼저 회화의 종류에는 프레스코, 템페라, 유화, 아크릴화, 수채화 등이 있습니다. 크게 바탕재에 안료를 부착시키는 고착제의 종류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프레스코는 회반죽을 칠한 벽이 마르기 전이나 마른 후에 물에 녹인 안료로 그리는 방법입니다. 안료가 회반죽 칠에 스며들며 마른 후에는 벽을 긁어내지 않는 한 수정이 어려우므로 숙련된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프레스코는 십삼에서 십육 세기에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템페라는 안료에 수용성 고착제를 섞어 화면에 부착되도록 하는 기법이며 고착제로는 계란, 아교, 수지 등을 사용했습니다. 템페라는 건조 속도가 빠르며 건조 후 안료의 색조가 밝아집니다. 템페라는 고대 이집트, 중세 이탈리아 시기 등 유화가 발명되기 이전 시기부터 사용되었으며 현재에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화는 안료를 기름에 섞어서 칠하는 방법으로 주로 캔버스나 목판 등의 바탕재에 그립니다. 건조 시간이 오래 걸리며 건조 전후 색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보관 환경에 따라 물감이 갈라지거나 변색이 되는 경우가 많아 건조제 등의 보조제를 함께 사용합니다. 유화는 미묘한 색의 혼합, 색조와 농담의 표현, 재질감의 묘사 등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여 서양 미술에서 대표적인 회화 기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크릴 물감은 아크릴계 합성 수지를 재료로 이십 세기의 벽화 용도로 개발되어 천, 벽, 유리 등 다양한 바탕 재료에 사용 가능합니다. 온도와 습도 등으로부터 내구성이 강하며 광택, 무광, 투명한 농담, 두꺼운 마티에르 등 유화와 수채화의 폭넓은 기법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물로 용해하고 건조 속도가 빨라 유화 물감에 비해 사용이 편리한 재료입니다. 수채화는 안료를 아라비아 고무 등 수용성 전색제와 섞어 만든 물감으로 그리는 것으로 십팔 세기 무렵부터 단독 회화 기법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물로 희석하여 사용하며 물을 많이 섞으면 투명하게, 물을 적게 섞을수록 불투명한 효과를 냅니다. 종이에 색의 미묘하고 섬세한 변화를 표현할 수 있으며 번지기, 닦아내기, 갈필 등 물을 사용한 기법에 효과적입니다. 드로잉은 주로 선으로 묘사하는 회화 표현을 말합니다. 스케치, 크로키, 에스키스 등 여러 명칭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유화 등 회화의 본격적인 창작의 준비 단계, 연구의 방법으로 소묘를 많이 활용하였으며 독립된 장르로도 인정받는 기법입니다. 드로잉은 종이, 천 등 다양한 바탕 위에 연필, 목탄, 크레용, 콩테, 파스텔, 붓 등 다양한 재료를 사용합니다. 판화는 나무, 금속, 돌 등으로 만들어진 판에 칼이나 니들로 형상을 새기고 잉크를 칠한 뒤에 종이를 떼고 찍어서 만든 그림을 말합니다. 판화는 판에 잉크가 묻어 찍히는 방식에 따라 볼록 판화, 오목 판화, 평판화, 공판화 등으로 분류합니다. 볼록 판화는 판의 볼록한 면에 잉크가 묻는 방법의 판화로 형상을 파내고 그 외의 부분이 남는 것은 음각, 형상을 남기고 그 외의 부분을 파내는 양각의 방법이 있습니다. 볼록 판화는 판의 재료에 따라 목판화, 고무판화 등으로 분류됩니다. 오목 판화는 판에 새겨져 파인 부분에 잉크를 메워넣고 종이에 압력을 가해 찍혀 나오는 원리입니다. 오목 판화에는 에칭, 애쿼틴트, 드라이포인트의 방법이 있습니다. 에칭은 그라운드가 표면에 코팅된 금속판에 니들로 형상을 새긴 후 부식액을 바르면 니들로 코팅이 벗겨진 형상 부분만 부식이 되어 잉크가 묻게 됩니다. 여기에 잉크를 바르고 금속판의 표면을 닦으면 부식된 부분에만 잉크가 남으며 금속판 위에 종이를 놓고 압력을 가해 누르면 종이에 잉크가 묻어나오는 원리입니다.
애쿼틴트는 에칭과 같은 종류로 금속판에 그라운드의 역할을 하는 송진가루를 부착해 송진가루가 붙은 면이 부식되지 않는 원리입니다. 에칭과 달리 수채화 같은 부드러운 농담의 효과를 냅니다. 드라이포인트는 판에 니들로 형상을 새기는 방법은 동일하나 부식액을 사용하지 않으며 세밀한 묘사를 특징으로 합니다. 평판화인 석판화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 성질을 이용하여 석판이나 금속판에 기름기가 있는 크레용이나 잉크로 그림을 그려 유성잉크로 찍어내는 방법입니다. 석판화는 선과 붓의 묘사, 명암의 변화 등을 그린 그대로 나타내므로 회화적인 표현에 효과적입니다. 공판화는 원하는 형태로 구멍을 뚫은 판에 물감을 통과시켜 그 반대편에 놓인 종이에 형태가 찍히는 원리로 실크스크린과 스텐실의 방법이 있습니다. 실크스크린은 천 위에 원하는 형상을 제외한 부분을 아교나 풀 등으로 막아서 원하는 형태 부분만 잉크가 통과해 찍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스텐실은 원하는 형상을 오려내어 그 구멍에 물감을 넣어 그림을 찍어내는 기법입니다. 공판화는 다른 판화 기법과 달리 판과 찍혀나온 형태의 좌우가 같습니다. 판화는 같은 이미지를 반복해서 생산해낼 수 있기 때문에 찍어낸 각 장의 순서와 수량을 표시해 관리하는데 이를 에디션 번호라고 합니다. 에디션 수량은 작가가 결정하고 표기하는데 예를 들어 오십의 칠은 오십 장 중 일곱 번째 찍은 판화라는 의미입니다. 판화는 종이의 중앙에 이미지를 찍고 가장자리에 종이 여백을 남기게 됩니다. 종이 여백의 하단 좌측에 에디션, 중앙에 작품 제목, 우측에 제작 연도와 서명을 연필로 적습니다. 에디션에 대해서는 작가 보관용, 테스트용 등 다양한 표기 방법이 있습니다. 작가가 에디션을 관리하여 생산하고 서명한 오리지널 판화 외에도 인쇄 기술의 발달로 인쇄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으며 복제품을 판화로 인식, 혼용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작가가 판을 제작하지 아니한 판화 또는 원본 예술품을 기계적으로 복사한 복제품으로 예술가가 작품의 제작에 관여하지 않는 기계적 복제 방법입니다.
사진은 물체의 형상을 감광막 위에 나타나도록 찍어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만든 것을 말합니다. 대상을 그대로 기록할 수 있는 사진이 발명된 십구 세기에는 회화의 자리를 위협할 것이라는 인식도 있었으나 사진과 회화는 영향을 주고받으며 각각의 고유한 예술 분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사진 분야는 필름 카메라에서 디지털 카메라의 등장과 기술의 발전으로 사진 예술의 다양한 전개를 가져오게 됩니다. 한국화는 한국의 전통 회화를 말합니다. 동양화라고 불리기도 하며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국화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자 문화권에서 먹과 채색을 사용하는 동일한 회화 기법을 말하는 것으로 중국에서는 국화, 일본에서는 일본화로 말합니다. 재료는 닥나무를 재료로 하는 한지와 비단이 대표적이며 그 밖에 천, 나무, 회벽 등의 바탕에 먹과 안료를 붓을 사용해 그립니다. 재료 기법에 따라 먹과 물의 농담만을 사용해 표현하는 수묵화, 먹과 채색을 섞어 사용하는 수묵담채화, 채색이 주를 이루는 채색화로 구분됩니다. 서예는 문자를 소재로 하는 조형예술입니다. 점, 선, 획의 비례와 균형, 강약, 먹의 농담 등으로 조형미를 표현합니다. 대부분 종이나 비단과 같은 천에 붓을 사용하여 글씨를 쓰게 됩니다. 안료는 대표적으로 먹을 사용하며 금가루로 만든 금니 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서예의 대표적인 서체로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실용적인 목적을 가진 제품 등을 시각적 표현으로 설계, 도안하는 것을 말합니다. 디자인은 실생활의 사용 기능과 목적의 미적인 부분이 결합되는 분야입니다. 크게 분류해보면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시각 매체로 전달하는 시각 디자인, 실내와 실외 공간 시설과 환경을 사용하는 사람의 목적과 기능에 맞게 디자인하는 환경 디자인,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기능적, 미적으로 디자인하는 산업 디자인 등으로 나뉩니다. 평면 미술을 회화, 드로잉, 판화, 사진, 한국화, 서예, 디자인으로 구분해 살펴보았는데요. 평면 미술의 특징에 따른 감상과 관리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면 미술은 면적의 크기가 다양하며 두께의 크기 차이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전시 공간은 세우는 방식일 경우 감상자의 눈높이를 기준으로 배치하고 눕히는 경우에도 감상자의 눈높이와 미술품의 면적을 고려하여 감상에 용이하도록 배치합니다. 세우는 경우 보통 벽면으로 공간을 구획하여 동선에 따라 미술품을 배열하며 양면화의 경우는 허공에 매달아 양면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주로 벽면에 걸거나 붙여 설치하며 미술품의 조형적 특징, 상태, 공간의 규모와 조도에 따라 감상 및 보관의 용도에 맞게 조명을 사용합니다. 평면 미술품의 보관은 미술품을 바로 세워서 보관하거나 앞면이 위를 보도록 눕혀서 보관합니다. 이때 앞면에 다른 물체를 올리거나 기대어 눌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평면 미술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미술품은 재료와 기법에 따라 제작 방식과 표현의 결과가 달라지며 나아가 감상과 관리에도 관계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카이 자격증 과정 미술품조사 분석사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칠 강에서는 미술 재료와 표현, 각양각색 입체미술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